토종보리수꽃, 꿀벌도 날지만 지금 요거 보면은 1mm, 지름 1mm, 그리고 두께 굵기가 얼마나 저게 0.5mm 정도 그렇게 되는 벌들이 가장 많이 왔고요. 제가 확인해 보니까 벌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날벌레처럼 보이는 겁니다. 두원파리처럼. 그리고 뭐 나비, 이렇게 보면은 뭐 무슨 날벌레 같은 게 막 날아다니는 것 같이 보일 겁니다. 아주 작은 거, 그런 것들은 버리고요. 그리고 뭐 크고 작은 것들이 많이 보이고요. 근데 지금 이게 모기 정도의 크기, 그런 것들이 지금 많이, 그런 벌이 와 있고요. 향기가 매우 짙습니다. 향기 아주 그윽해요. 아주. 전에도 같은 말씀 드렸던 것 같은데, 왕보리수는 이제 조금 이따 또 찍을게 할 건데, 그거는 이미 꽃이 다 거의 다 졌어요. 이 앞에 이렇게 무슨 모기처럼 왔다 갔다 하는 거, 모기가 아니고 벌 또는 이 나방류입니다. 그리고 등에, 꽃등에 그런 것들 와 있고, 향기가 이거 지금 나무가 좀 이렇게 부러져 가지고 거의 다 쳐졌거든요. 근데 옆에서 새로 받아갖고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이 이렇게 잘라냈는데도 향기는 그대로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토종 보리수입니다. 그리고 이제 앵두나무 그 열매가 어느 정도 크기 했을 때 다 떨어졌는데, 지금 가지치기 전지 작업을 해주니까 거의 다 이제 알맞은 만큼의 앵두들이 많이 열렸습니다. 앵두나무가 상당히 많잖아요. 저는 앵두 같은 거 그렇게 잘 먹지는 않는데 재밌잖아요. 키우는 게. 또 꽃이 이쁘고 열매도 이쁘니까. 이미 이거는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하죠. 이게 삼잎국화가 먼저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이제는 이 위에 부드러운 부분 잘라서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옆에서 또 이제 겨드랑이, 잎겨드랑이에서 다시 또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 가지고 더 알차게 종자 결실을 합니다. 근데 이 삼잎국화는 종자 번식을 잘하는데 얘네들은 종자 번식이 거의 안 되는 것 같아요. 뿌리로만 해도 거의 넘쳐나니까. 이거 요 정도 다 잘라서 먹으면 요 밑에도 굉장히 부드러워 가지고 식감도 되게 좋습니다. 삼잎국화 벌써 이렇게 올라와 있죠. 그리고 이것도 또 잘라줘야 됩니다. 모든 게 일이야 여기. 그리고 산마늘도 이미 종자 결실 됐고요. 이제 조금 더 있었다 이제 완전 연글면 이제 이렇게 꽃이 피는 게 있고, 종자결실 이제 꽃이 지는 것도 있고, 이렇게 피려고 하는 것도 있고. 요건 흰민들레, 얘네들도 또 계속 번식할 겁니다. 그리고 이런 그 달래들은 드문드문 난 건 많아요. 근데 이렇게 모여서 난 것들을 이제 여름에 이제 결실 끝나고 말라 죽으면 캐가지고 다 옮겨서 심어 줄 겁니다. 얘들 너무 불쌍해 가지고. 그때 물론 이제 한 개씩만 심어줘도 한 3, 4년 지나면 또 이런 모양이 돼요. 이렇게 됩니다. 3, 4년만 지나면. 얘들이 이 백합과들 그 구근으로 번식하는데 걔들 옆에서 계속 얘도 계속 나와요. 백합과는 그 옆에 비닐 뿌리 같은 거 그런 게 떨어져도 하나씩 다 개체가 되는 거고, 얘네들은 자기 모양과 똑같은 걸 옆에서 계속 생산해요. 달래가. 요건 왕보리수인데 이미 꽃이 떨어지는 것들이 많이 있죠. 밑에 보면 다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요것도 가지치기 다 해줬고요. 얘들이 너무 버거워했었는데, 이렇게 보면 저희 같은 사람은 이제 전기를, 나무의 그 전기를 느끼기도 하는데, 제가 느끼기도 한다고 표현하는 건 상당히 저희 입장에서는 겸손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느끼기도 하는데, 얘들이 갑자기 그 좀 활기, 약간 활성화된 그런 전기를 지금 막 방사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동안 갑갑해가지고 스트레스 때문에 나오는 기는 안 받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피톤치드라는 거 사실은 받지 않는 게 좋아요. 거기 무슨 소독성 또 항균성 그런 물질이 나온다 그래서 좋다고 자꾸 얘기하는데, 제 의견은 다릅니다. 다른 분들 뭘 주장하는지도 알고 있고 다 아는데, 그런 건 제가 그런 주장도 예전에 제가 쓰레기통에 던져버린 거예요, 어릴 때. 그걸 이제 또 다른 어르신들이 또 그걸 또 주워다가 다시 또 부활시키고 부활시키고 그러더라고요. 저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이건 그래도 좀 꽃이 많다. 왕보리수. 이것도 향은 좋아요. 근데 토종보리수 향만큼 진하지는 않습니다.
얘들은 6월이면 이제 열매가 열리고 빨갛게 열려서 이제 채취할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다 이거 가지치기 해줘도 먹을 게 넘쳐 넘칩니다. 워낙 많이 심어놔가지고. 얘네들은 안 죽어요, 잘. 근데 다른 묘목들은 많이 죽고 막 그래가지고 묘목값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좋은 나무들 심어보려고 했는데 저희가 이거 관리를 못하니까. 여기에 먼저 가수원으로 다 했던 건데 저희들이 뭐 소독도 안 하고 그러니까 안 되더라고요. 저는 함박나무라고 하는 건데 일본 목련이라고도 하죠. 근데 그 왜 함박이라고 하기도 하고, 근데 이게 지금 밑 아래 줄기에서 처음에 한 개가 올라왔다가 옆에 가지가 이렇게 퍼져지면서 6, 7, 8개, 10개가 돼버리니까 꽃이 안 피고 얘들도 버거워요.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뻗은 거 하고 요걸 두세 개 정도로 정리해 줄 겁니다. 지금 두 개, 세 개는 정리했는데 세 개, 네 개 더 정리해야 돼요. 그래야지 얘들도 편하게 자라고 또 꽃도 피고 그럴 겁니다. 요거는 왕보리수. 지금 이거 전제 해주고 있어요. 배나무 같은 거는. 저 우리가 소독도 안 해서 어차피 못 먹을 건데 나무 죽여지기 싫어서 그냥 살려는 두려고요. 벌써 꽃이 다르죠? 이게 그렇게 많이 피니까. 이건 등에 같고, 등에는 파래처럼 이렇게 묵뚝하게 생겼고, 그리고 여기 잘 보시면 여기 풍뎅이도 들어와 있고요. 딱정벌레들도 많이 와 있습니다. 얘들도 당연히 이거 수정을 시키는 애들이에요. 계속 걸어다니지만 계속 걸어다니면서 먹고 얘들은. 또 딱정벌레 여기 있고, 저기도 보면 딱정벌레 한 여러 마리 와 있네. 우리가 풍뎅이라 부르는 것도 딱정벌레입니다. 껍질. 물레나물. 물레나물 꽃도 이렇게 무슨 스크루 모양처럼 이렇게 꽃을 피는 애들이에요. 노란색이고. 물레나물. 토종 물레나물. 이거 무슨 나물도 물론 먹지만 너무 먹기 아깝잖아요. 다른 뭐 맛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좋은 뭐 나물도 많은데. 이거는 밭딸기. 몇 개가 내려와서 어떻게 또 번졌네. 이거는 다 알고 있는 마가목.
딱정벌레 또 여기도 와 있고, 이건 또 다른 종류네. 벌은 아닌 것 같아. 방석벌인가? 아, 벌 흉내를 낸 거고 벌은 아니고요. 딱정벌레. 이건 얘들이 이게 많이 이걸 먹는 애들이구나. 이 종류가 무슨 딱정벌레인지 모르겠는데 찾아봐야겠어. 와, 저기 많이 있네. 얘네들 이걸 좋아하는 애들 같아. 이것만, 여기만 잔뜩 들어있는데 벌보다도 딱정벌레 다 들어있네. 얘들이 이거 벌의 역할을 하고 있구나. 그래서는 다 있어요, 꽃마다. 신기하네. 여기도 여기 작은 이거 비금이 같은 것도 있고 벌도 있고 이만한 거 바구니. 저 밑에도 저 다 토종보리수죠. 토종보리수. 이게 좀 너무 이렇게 해갖고 좀 휑하지만 1년 지나면 옆에 작은 가지들이 나오면서 또 휑하지 않을 겁니다. 이게 다 이게 부러지고 막 그랬어요. 이번에 비가 눈이 잔뜩 내리면서. 아, 여기도 그 벌레가 있고 똑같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잘라줬는데, 잘라주니까 얘들에게 있어서요, 사람과 호환이 되는 좋은 기운을 지금 막 방사하고 있거든요. 이게 생렬기라고 저는 육지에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생렬기라고 해서 심어놓긴 했는데, 네, 지금 꽃 피려고 하고 있고, 아주 많이 번졌어요. 여기도 있고, 종자가 떨어져갖고 막 번졌는데 이렇게. 그리고 얘들도 뿌리가 앞으로 나오면서 이렇게 계속 개체수 늘어납니다. 향이 당연히 장미과니까 향이 여기 이렇게 좀 떨어져서 향이 아주 진득하게 와요. 그 장미의 향이 특이한 향이 있잖아요. 아주 좋아. 이걸 갖다 사람들이 여자도 좋아하냐면, 이게 그 이성 호르몬 그것과 비슷한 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들은 그 향이 남자를 끌어들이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좋다 보니까 그걸 뿌려요. 그러면 남자들이 관심 가지는 줄 알고. 수컷이 좋아하는 것과 암컷이 좋아하는 향은 다릅니다. 자, 그건 그렇고, 뭐 이것도, 이번에 꼭 많이 피겠는데? 다 꽃무를 맺었어, 이마다. 이렇게. 자, 내가 막 흔들린다.
며칠 있다 다시 한번 와보겠습니다. 너무 예쁘겠어요. 여기도 이거 왕보리수도 다시 있고, 여긴 자두 같은 게 안 되더라고요. 온도가 2, 3도 낮으니까. 이건 좀 비싼 나무 심었거든요. 6만원짜리 심었었는데 여러 개 심었는데 다 죽었고, 이건 노랑 민들레, 파랑 민들레. 시떡나무도 이렇게 많이 번져요. 이게 심어줘야 되는데, 이건 약재 속에서 심었는데, 그리고 요거는 지금도요, 여기 이렇게 잘라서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 다 먹을 수 있어요. 이거 땅두릅이라고 하는 건데, 이런 잎도 먹어도 되고요. 근데 이런 잎은 당장 삶아서 먹을 수 있고, 잘라서 먹으면 이거는 이제 잎이야. 이거는 잎입니다. 잎도 계속 올라오고. 그래서 이거 지금 해도 상당히 맛있어요. 독성도 아주 한참 더 약합니다. 그래서 7월까지는 먹을 수 있어요, 이거를. 그리고 이제 대가 생기면은 대를 잘라서 씹어 먹어도 그 약성도 좋고, 독은 중독 원까지 올라가요, 애들이. 중독 원까지는 이제 아는 사람에게 그 지도를 받아야죠. 결국은 이거 못 닦고, 이거 나무두릅 이거 심은 게 아니고 어떻게 들어와서 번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또 이렇게 잘라주면 또 잎이 올라오니까 물론 먹을 수는 있어요. 근데 전에는 두릅이 하나만 있으면 서로 따고 서로 먹으려 했었는데 지금은 제발 가져가라도 안 가져갑니다. 요거는 작약, 작약 종류가 두세 가지 있고요. 여기도 요건 심은 거예요. 저쪽에 있는 작약들은 이전 주인들이 심었겠죠. 우리가 들어오기 전부터 있었던 거고. 둥글레도 종류들이 많아요. 둥글레 꽃. 여긴 둥글레가 최소한 5만 번 정도 있을 겁니다. 진짜 애들이 번식 잘 사는지 여기 너무 많아요. 그래서 무슨 이게 풀을 뽑아주려고 하면 너무 많이 폈다. 이렇게 보는 게 이렇게 둥글레 꽃 이런 모양이고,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볼까? 지금 속에는 이런 모양. 요것도 저건데 라일락 계통. 근데 요거는 이제 키가 작은 라일락이에요, 원래. 보면은 이것도 앵두가 많이 열렸을 겁니다. 제가 저쪽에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거를 과감 옮겼어요. 근데 가지치기 안 했는데도 열매 거의 다 먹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가을엔 가지치기 해줘야 돼요. 가지가 너무 많이 번져가지고, 그리고 비료를 안 줘가지고 이번에는 여기 낙엽들이 많이 썩은 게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앵두. 이건 하얀 꽃이 피는 앵두입니다. 정말 열리고, 이것도 좀, 근데 이건 제 생각이 좀 2분의 1은 떨어질 것 같아요. 양분이 부족해서. 그래도 많이 먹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이것도 이제 가지치기를 해서 이게 드문드문 있지만, 내년, 올해 지나서 내년 되면 또, 저거 다 앵두나무거든요. 이게 한 그루예요. 그리고 이쪽 또 따로 한 그루가 있고, 그래서 열매가 이번에는 좀 많이 또 먹을 수 있고요. 이렇게 전지 작업 해 놓으면 가운데 환하죠. 이렇게 해 놓으면은 그 당시에는 이제 열매가 좀 적게 열려도 옆에 보면 이게 가지들이 많이 뻗고 있죠. 얘네들이 내년에는 위에서 앵두가 다 열립니다. 여기. 그래서 올해 요 주변에 비료를 좀 많이 주어놔야 돼요. 그러면 요 새로 나오는 순 있죠. 요게 새롭게 나오면서 이게 작년에 나왔던 데에서 이렇게 열리는 거니까 엄청 많이 열릴 겁니다. 그래서 앵두는 적게 먹으려고 가지치기를 하면 알맞게 먹을 수 있고, 많이 먹으려 하면 거의 다 못 먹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뭐 40년 된 전 앵두나무들은 특히 그래요. 그래서 전지를 가끔 해주면 또 다시 순이 나와서, 원래 그 모든 나무들이 그래요. 전지를 잘해주면 초반에는 이렇게 휘잉하니까 안 예쁘다고 생각하면 2, 3년 지나면 옆에서 가지들이 나와가지고 진짜 예쁘게 꾸며줘요. 이건 전지 작업 안 한 건 저렇게 좀 토종보리수가 크단 말이에요. 토종보리수는 뭐 워낙 알이 작으니까, 열매가 작으니까 이게 다 열려요. 그래도. 어우, 자, 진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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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진해가지고 여기 오니까. 이건 자두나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자두나무 종류들은 외국에서는 다 체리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흑자두라고 하기도 하고 블랙 체리라고 하는 그 종류의 나무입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잘라줬는데 내년부터 열릴까? 열리긴 열렸구나. 이렇게 많이 먹을 것은 아니에요. 근데 왜 그러냐면 얘들은 개량종이라서 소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것도 지금 친환경 소독을 할 수가 있긴 한데, 그렇지 않으면 애들이 조금 더 커졌다 싶으면은 그 벌레, 뭐 나방들이 날아와 가지고 그 가육 속에다가 알을 놔요. 그러면은 그걸 못 먹게 되는 거죠. 썩어서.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먹고 싶으면 농약을 치료하면 되는데 그게 너무 꺼려져. 그것 때문에 다른 것들이 다 오염될까 봐. 저쪽에는 그 돌배나무 가지치기 해줬는데 여기는 돌배나무 못 해줬어요. 시간 없어서.
그리고 좀 옷순을 좀 따먹기로 했었는데 아무도 또 안 따가지고 또 저렇게 될 뻔해. 너무 커서. 그래서 한번 내년에 따고 좀 잘라줘야 됩니다. 너무 높으면 애들 부러져요. 그리고 오가피도 이거 순 따야 되는데 하나도 안 따가지고 그래도 전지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너무 많이 번져가지고 얘네들이 좀 괴로워요. 원래 애들은 이런 모양이 아니었는데 인간들이 자꾸 손대니까 아마 이렇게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야생 상태에서 애들이 한 줄기 경주 나오고 두 줄기 나오잖아요. 이렇게 아래에서 뭐 그냥 계속 나오진 않잖아요. 이렇게 놔두면 이렇게 됩니다. 조금은 잘라줬었는데 여기는 이제 원추리, 이거 저 복분자도 지금 싹 잘라주고 몇 개만 남겨둬야 되는데 이것도 딴 데로 옮길 겁니다. 여기 그러니까 그 그늘져 가지고 얘들이 결실돼도 아주 맛있게 익질 않아요. 그래서 옮길 거고, 이거 참 온나무 많고 참 옷순을 먹고 싶어 가지고 심었던 건데, 그리고 여기 원추리는 아예 그냥 손도 못 대고 있고요. 그리고 참치예요. 참치는 진짜 잘 번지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저거는 이제 붉은 아카시아 묘목들, 이걸 다 뽑아서 옮겨줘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여기 왜 왔냐면 그 산나물 냉국을 해 먹으려고요. 산나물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잔대도 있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저는 6가지 정도 뜯어다가 냉국을 만들어서 동지들에게 나눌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좀 체력이 다 해가지고 또 컨디션 회복 못 해가지고 계속 약간 무리가 돼요. 자꾸 할 게 많고 몸은 하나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뜯으러 가는 중에 계속 찍고 있습니다. 다시 또 찍을 수가 없어서 공유는 해야 되겠고, 그래서 이것도 왕굴에서 아주 제일 먼저 심은 거예요. 근데 이것도 전지자 좀 해줬습니다. 너무 붙어가지고 서로 괴로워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물론 통풍이 잘 되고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나무들 정말 좋아. 나 이렇게 좋아하는지 몰랐어. 이런 나무들은 그냥 항상 뭐 좋아서 즐거워서 아주 움직이는 애들이고, 벌레 먹어도 좋다고 그런 나무들이고, 나무들 중에서 사람과 상처하는 것도 되게 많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걸 못 느낄 거야, 일반인들은. 그러면 당신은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저는 사실 좀 웃음이 나요. 그거를 느낀다 그래서 특별히 더 뛰어난 인물도 아니고, 못 느낀다 그래서 어차피 무슨 기회가, 본인들이 원하면 기회는 없어진 거고, 아니 원하면 기회는 얻을 수도 있는 거고, 원치 않으면 못하는 거거든요. 뭘 느끼고 못 느끼고 느끼고 이런 거는 그게 유리한 면은 있어요. 근데 내세라든지 이런 게 루트를 발견할 수 있는 확률도 높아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런 사람이 있더라도 자꾸 세속에 발 담그면요 욕심이 생겨요.
저도 그 욕심 떨기 위해서 정말 애쓰고 있고 또 애써왔는데, 아주 여기서 지금 나무를 뚫을 겁니다. 이거 다 참나무라고, 한 세층 저 밑에 가면 또, 저 분명히 그 씨앗을 심지 않는데 저기 곰쥐도 저기 들어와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잘 보시면은 그 보리수나무를 좀 심어놨어요. 다시. 이게 여기가 물이 막 고이고 막 쓸려 내려가고 멧돼지가 들어온다. 멧돼지가 다 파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심어서 이제 못 들어오게 하려고. 원래 옆에는 다 했는데 큰 멧돼지들이 저 높은 거 1.5m 되는 걸 뛰어넘어와요. 뭐 깜짝 놀랐어. 밑에는 못 들어와 있대. 그래서 이제 큰 어미들은 이제 새끼 데리고 있다가 지금 새끼들 따로 시작됐잖아요. 그래서 걔네들이 또 딴 데는 못 들어오니까 여기 문 주변에는 여기가 우리가 저걸 안 묻었거든요. 방어를 안 했는데, 그래서 골로 또 틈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어린 멧돼지들은 뭐 주먹만한 구멍 다 들어오잖아요. 몸이 그렇게 통통해 보여도요. 한 몸 두께가 뭐 허벅지 두께다 그러면 팔, 목 그 구멍 있으면 거길 들어와요. 근데 그 어떻게 들어온지 모르겠지만 정말 신기하죠. 여기서는 이제 잔대라든지, 잔대 종류 많죠. 이 잔대라든지 이거 참치 이런 걸 주로 뜯을 거고요. 또 저 위에는 이제 곰치라든지, 아, 여기 저것도 뜯을 거야 아마. 잔대 종류 진짜 많아요. 이런 종류가 있고, 이런 종류가 있고, 털 있는 종류가 있고, 이런 종류가 있고. 근데 우리가 씨앗을 받을 때 우리가 무슨 특히 어떤 모양을 보고 받는 게 아니라 이게 막 섞어서 가져와 줬더라고요, 저게. 그래 보니까 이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맛은 살짝 다르긴 한데 결국 다 저거예요. 이거 보시면 뭐 이 잔대, 이거 잔대, 이거고 요거는 비슷해 보이고, 또 요건 또 누가 봐도 다르고, 또 이것하고 요건 또 달라요. 요건 더 비슷한 종류들이고, 내가 보기엔 5종류가 있더라고요. 여기 온 것만 해도 뭐 톱잔대처럼 생긴 것도 있고 종류들이 여러 개 있어요. 요것도 뭐 초록가는 거 똑같은데 잔대나 이거 다 초록가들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도라지가 어떻게 또 살았어요. 그래서 도라지도 있고, 그래서 나중에 꽃필 때면 되게 예뻐요. 도라지 꽃도 피고 막 이렇게 하니까 뒷동산이 따로 없어. 제가 어릴 때 살던 뒷동산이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뒷동산에서 출연하는 거 제일 좋아했는데, 근데 제가 좋아하는 <laughs> 데로만 인도하지 않더라고요. 안내하지 않더라고요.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또 많은 경험을 했죠. 지금 이제부터 일단은 이렇게 쭉 보면 저 아래쪽에 다 당연히 나무 다 많죠. 평평하게 돼 있잖아요. 물이 다 보이는 데니까. 이걸 먼저 하고 한번 조금만 더 찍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뜯어야 되죠. 여기 도라지 이렇게 중간중간. 난 도라지 씨앗을 심었던 기억이 없는데 크게 난 것도 있고, 여기 보면은 아래쪽이다 보니까 먼저 따먹었던 데는 더 풍성하죠. 이렇게 이런 또 풍뎅이들도 왔어요. 이런 잔디도 있고, 같아 보이는데 달라요. 잘 보시면은 다릅니다. 근데 이제 같은 것들도 있고, 이런 거, 요건 전 아까 저쪽에서 봤던 거, 이건 저쪽에서 봤던 거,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도 뜯고 다 뜯어서 지금 한 20인분을 아니야. 원래 저 만들 거는 한 80인분 만들 건데, 나누는 건 한 20인분 정도 나눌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또 저쪽에서 사야 되는데, 그걸 또, 이 나무는 쉬워요. 워낙 깨끗한 곳이 있어서 씻어도 씻는 게 더 오래 거야. 물에 씻는 게. 그렇지만은 이제 일단 헹구긴 헹굴 겁니다. 이것도 잔대. 굉장히 넓죠, 잎이? 우선 급하니까 하나 먹자. 지금, 왜냐면 배도 고프고. 와, 진짜 맛있다. 연시장 가면 거기가 첫 잔대인데, 털 같은 데도 약간 좀 길긴, 그, 나무 같은 것만 래프팅 하다가 먹기도 하고, 내가 밥을 못 먹으니까. 밥 먹고 나서 래프팅 하면 안 되거든요. 이건 나무 채취할 겁니다.